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방송은 바로 이천십팔 년 영어 절대평가 또 하나의 비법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학교가 아직 다 발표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천십팔 년에 대한 대학의 윤곽이 어느 정도 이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상위권 대학교들이 좀 많이 발표를 했는데 딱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자면 음, 구분이 된다 라는 게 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어 절대평가에 대해서 영어에 대한 비중을 가져가는 학교와 가져가지 않겠다라는 학교 두 라인으로 좀 나눠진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럼 한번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영어 절대평가는 어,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서울대 라인과 연대 라인으로 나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절대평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절대평가는 상대평가와 다르게 등급제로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험을 봤을 때 우리 아이의 표준 점수나 백분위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냥 딱 등급만 보여주는 거고, 어, 상대평가로서 다른 아이와 상대적인 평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아이만 잘하면 돼요. 그러니까 구십 점 넘으면 일 등급이고 팔십 점 넘으면 이 등급이고 그렇게 등급제로 가기 때문에 솔직히 대학교에서 그 영어 등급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하는 데 있어서 솔직히 조금, 아, 뭐라 그래야 될까요? 솔직히 조금 변별력을 가져가기는 힘든 게 맞아요. 그래도 대학교는 그거죠. 영어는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영어를 못하고 아이를 뽑을 수는 없다라는 학교와, 아니야, 우리는 변별력 없는 영어보다는 다른 과목으로 그러면 아이들의 변별력을 가져가겠어 라는 학교로 나눠지는데, 영어 절대평가는 등급만 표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표준점수와 백분위가 없다라는 점, 그 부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어 과목에 대한 비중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상대적으로 하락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영어가 아예 죽은 것 같진 않아요. 서울대 제가 이거 방송할 때까지만 해도 영어가 진짜로 쓸 자리가 거의 없다고 생각했는데 그 정도 죽진 않았습니다. 영어가 살아남을 수 있는 패러다임이 보이긴 하는데 상대적으로 예전과 비교했을 때는 정말 많이 죽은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수학에 대한 비중이나 국어 그리고 탐구에 대한 비중이 영어보다 솔직히 좀 더 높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어떻게 보면 영어에 대한 비중은 상대적으로 봤을 땐 솔직히 좀 하락했다라고 저는 보여요. 그렇다고 제가 뭐 영어 선생님들을 뭐 그렇게 무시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수시는 영어 절대평가 분석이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수시, 수시에서 영어를 최저 등급으로 사용하는 학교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뭐 등급으로 하는 거니까 어차피 수시 같은 경우는 등급으로 하기 때문에 영어, 영어를 어느 정도 등급을 맞추지 못하면 우리 학교는 뽑지 않겠어 라는 부분이 있을 건데 그건 뒤에 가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어, 제 자식이 있다면 이거는 마지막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나눠졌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두 라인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서울대 라인과 연대 라인으로 나눠졌다라고 저는 기준선을 잡았는데, 서울대 라인은 뭐 서울대, 서강대, 고려대, 중앙대, 한국외대는 자연계를 말하는 거고요. 서울대 라인은 일단은 등급간 영 점 오 점을 감점한다는 건 제가 말씀드렸지만 서울대는 영어를 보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변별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 버리고 딴 걸로 평가할게 라고 지금 발표한 상태고, 서강대 같은 경우도 등급간 일 점을 감점하겠다는데 이 일 점은 솔직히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일 등급과 이 등급이 일 점 차이 난다는 건 충분히 다른 점수로 뒤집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서강대의 등급간 일 점 감점도 솔직히 그렇게 커 보이지 않고요. 고려대 같은 경우는 일 등급과 이 등급은 일 점이 감점되고 그 밑에 삼 등급부터 등급당 이 점을 감점하겠다 그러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고대를 집어넣는 아이가 영어가 삼 등급이 나왔다라는 건 집어넣지 못해요, 원래가. <laughs> 이거는 상대평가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를 삼 등급 받는 아이를 고대에다가 집어넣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영어는 일 등급을 찍어와야지 고대를 지원하기 때문에 문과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요. 그러다 보니까 어, 고려대도 일 등급이랑 이 등급 간에 일 점 정도 감점된다는 건 솔직히 그렇게 크게 반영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중앙대 같은 경우도 등급감 영 점 오 점에서 그 등급 차이가 영, 뭐 오 점 오 점까지 보겠다라고 했고요. 외대 같은 경우는 자연계와 인문계가 보는 방법이 틀립니다. 좀 자세히 보시면 한국외대 같은 경우는 자연계는 솔직히 수학이 더 중요하니까 이 점 감점하고, 외대 문과는 솔직히 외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 점을 감점한다라는 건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변별력을 조금 가져가겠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연세대 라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가 발표했습니다. 서울대 다음으로 바로 발표했는데 그때 뭐라고 발표했냐면 등급간 오 점을 감점하겠다고. 오 점은 진짜 큰 겁니다. 오 점을 깎는다라는 거는 전체 점수에서 그 오 점을 깎는다는 거 되게 큰 거기 때문에 연대 같은 경우는 명확히 발표한 겁니다. 이화여대도 마찬가지예요. 등급간 십 점을 감점하겠다는데 연대와 이화여대는 대놓고 발표한 거예요. 우리 일 등급 아니면 집어넣지 말라고. 일 등급 밑으로 집어넣으면 우리는 어, 될 확률 높지 않아. 그러니까 연대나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보통 영어를 일 등급을 못 맞고 이 등급이면 음, 지원 자체가 솔직히 좀 힘들다라고 보여져요. 이제는, 이제는. 그리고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는 인문계는 등급간 삼 점에서 십일 점이니까 뒤로 가면 갈수록 더 벌리겠다라는 건데, 솔직히 저는 삼 점은 솔직히 음, 반영 비율이 있다고 봐요. 이거 나중에 더 자세히 계산해 보겠지만 인문계 같은 경우는 삼 점이고 자연계 같은 경우는 이 점인데, 성균관대학교는 자연계가 솔직히 등급간 이 점 차이 나는 게 외대랑은 솔직히 좀 다르다고 봐요, 전.
왜 그러냐면 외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자연계 점수대가 성균관대만큼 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균관대는 솔직히 일, 이 점 차가 크다라고 저는 보이는데 외대에서 일, 이 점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성균관대 자연계 같은 경우는 이 점에서 그리고 뒤로 가면 갈수록 더 차감이 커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성균관대는 솔직히 연대 라인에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경희대는 등급가 팔 점, 그리고 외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문계가 사 점이에요. 이거 말고도 뭐 숙명여대도 발표 나고 했는데 일단은 좀 상위대학교 중심으로 일단 좀 뽑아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영어가 서울대 라인이랑 연대 라인으로 나눠진 거예요. 변별력을 가져가는 학교와 변별력을 가져가지 않는 학교로 나눠졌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다른 컨설턴트 분들의 생각이 저랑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솔직히 조금 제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간 부분이고요. 그런데 객관적인 데이터나 이런 거를 계산해 봤을 때 이거는 솔직히 저는 객관적이지, 그러니까 주관적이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서울대가 영 점 오 점이나 서강대 일 점 감점하는 것 때문에 영어를 미친 듯이 시킬 수는 없거든요. 솔직히 일 등급과 이 등급, 이 등급이 팔십 점이잖아요. 그런데 팔십 점을 구십 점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한다? 잘 모르겠습니다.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시간에 다른 거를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는 이천십팔 년 정시나 수시는 이제는 컨설팅을 하는 데 있어서 영어라는 부분이 어떠한 하나의 기준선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거에 따라서 대학교가 나눠지는 부분도 있을 거고, 영어 선생님은 최소한의 영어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컨설팅이 이루어지셔야겠죠. 자, 만일 제 자식이 있다면 저는 이제 외고를 보내지 않겠습니다. 자사고를 보내겠죠. 우리 중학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학부모님이 계신다라면 솔직히 외고보다는 자사고가 이제는 특목고로서 더 유리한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특목고 방송 한번 찍을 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왜 그런지는 대충 아시겠죠? 외고는 솔직히 영어였거든요. 그런데 영어에 대한 비중이 이렇게 나눠진다라면 잘 모르겠어요. 저는. 저는 솔직히 우리 아이를 보낸다라면 특목고보다는 자사고 라인 쪽으로 몰고 가는 게, 그러니까 자사고가 더 인기가 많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특목고를 준비하는 어머님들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 때문에 집어넣어놨고요. 자, 수시에서 영어 절대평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같은 경우는 정시랑 다르게 감점하는 게 아니고 등급을 가지고 아마 최저 등급을 맞추라고 할 것 같은데 아마 등급 최소가 한 이 등급 라인으로 잡힐 것 같아요. 일 등급 라인으로 잡히는 학교도 있겠죠. 그거는 나중에 대학교가 더 자세히 발표하는 걸 보고 제가 다시 한번 정시방송 때나, 아니, 수시방송 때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그냥 전체적인 것만 보는 부분이고 거시적인 부분을 보는 거기 때문에 학교별 수시 최저를 이제 분석을 하셔야겠죠. 우리 컨설팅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우리 영어 선생님이 됐건 아니면 이 관심이 있는 선생님들은, 그리고 우리 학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학생 여러분들, 학교별 수시 최저 분석을 좀 해야겠죠. 우리 아이가 영어 성적이 어느 정도 됐을 때 어느 학교의 기준을 잡을지. 그리고 제가 봤을 때 등급을 최소한 이 등급 라인으로 잡을 것 같아요. 대학교가. 서울 안에 있는 대학교는요. 솔직히 최상위 학교는 모르겠어요. 일 등급 잡는 학교도 있겠지만 거의 한 이 등급 정도, 그러니까 팔십 점 이상은 필승하고 해야겠죠. 특히 그러다 보니까 제가 그런 생각했습니다. 영어가 구십 점 맞는 게 쉬워? 아니에요. <laughs> 솔직히 우리 아이들 칠십 점, 팔십 점 맞는 아이들 많습니다. 칠십 점 아이 구십 점 만드는 게 솔직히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가 완전 죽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그런데 상대적으로 하락했다라고 말씀드렸던 거지 완전히 죽었다고 보진 않아요. 저도. 왜 그러면 우리 칠십 점, 육십 점대 아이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 아이들의 좀 집중적으로 이루어져야 된 패러다임은 솔직히 좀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전, 예전처럼 상대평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팔십 점 이하의 학생들에게는 솔직히 저는 독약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는 상대적인 평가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최저 등급도 그 좀 뭐 언어가, 그러니까 국어가 됐건 수학이 됐건 탐구가 됐건 영어가 됐건 이렇게 합조합을 이뤘단 말이에요. 뭐 등급을 떨어지면 안 되는 그런, 어? 등급 체제도 있지만 합을 이루는 게 있었기 때문에 솔직히 이게 빼면 됐거든요. 우리 아이가 영어를 못해? 그러면 나 빼고 국어랑 뭐 수학 갖고 할래 라고 가능했지만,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이제는 한국사 같을 거예요. 한국사 같은 경우는 삼 등급이나 보통 이제 뭐 좀 상위권 학교들 연대나 뭐 이런 고대 같은 경우는 삼 등급 체제거든요. 삼 등급 최저 못 맞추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이제 선택의 여부가 없어져 버리겠죠. 절대평가에서 이렇게 나오겠죠. 뭐 두 개 합이 우리 학교는 사인데 둘둘은 맞춰와야 되는데 한국사는 삼 등급을 받아야 되고 영어는 이 등급을 받아야지 최저를 맞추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솔직히 칠십 점, 팔십 점 이하 학생들에겐 독약이 떨어지는 거죠. 왜 그러냐면 넣지 못할 테니까. 그러니까 이제 영어를 칠십 점대를 맞거나 한다라면은 솔직히 힘들어질 수 있어요. 학교가 발표하는 거 좀 더 봐야겠지만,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영어가 아예 죽었다고 볼 수는 없다는 거죠. 어, 그런데도 일단은, 그런데 대신 그런 생각은 들어요. 솔직히 상위권 아이들, 걔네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자, 수능 영어 과목의 변화를 그냥 제 나름대로 한번 예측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게 뭐냐면 영어 수업 방식의 차별화가 이제 좀 일어날 것 같긴 해요. 솔직히 영어 상대평가를 할 때 가장 큰 변별력을 가져갔던 게 빈칸 추론입니다. 빈칸 추론은 솔직히 제가 영어 강사님들을 되게 많이 만나보면서 항상 저도 우리 아이들 컨설팅 하다 보면은 그런 게 있어요. 영어 <laughs> 성적이 안 오르는데 틀려오는 부분을 파악해보면 빈칸 추론을 가장 많이 틀려와요. 그래서 예전부터 영어 선생님들한테 물어봅니다. 빈칸 추론은 진짜 어떻게 막 이렇게 단순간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까? 했을 때 대부분의 영어 선생님들은 빈칸 추론을 단순간에 올린다라는 건 거의 힘들다고.
영어 빈칸 추론은 되게 어려운 게 맞다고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 정도로 빈칸 추론을 가지고 솔직히 상대평가로서 아이들을 구분을 했는데, 만일 구십 점 패러다임, 그러니까 구십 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 등급을 나눈다라면 빈칸 추론이 아마 네 문제 정도고 삼 점이니까 십이 점을 가져가는 데 있어서 빈칸 추론 다 틀리면 망하는 거죠. 근데 그 중에 하나만 맞고 보통 빈칸 추론에, 그러니까 공부 좀 잘한다라면 빈칸 추론에서 세 개를 틀려도 그 아이는 일 등급이라는 게 문제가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영어 같은 경우는 하나만 틀려도 이 등급이 떨어지는 이 추세에서 아, 그러면은 과연 빈칸 추론에 목숨을 걸 필요가 있냐는 거죠. 특히 팔십 점대 아이들은. 솔직히 이 등급, 최저등급 이 등급을 맞춰가야 되는 아이들이 과연 빈칸 추론에 많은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있냐는 부분도 솔직히 의문은 듭니다. 그리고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농담으로 그런 얘기했어요. 고등학교 일 학년한테. 야, 빈칸 추론 네 문제면 일렬로 잘 찍어봐. 하나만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팔십 점은 넘겠지 뭐. 그러면 최저는 맞출 수 있는 시대가 열릴 것 같아 얘들아 라고 말은 했지만, 만일 일 등급, 구 등급, 그러니까 일 등급 구십 점대를 맞는 아이라면 빈칸 추론 공부를 좀 하긴 해야겠죠. 그러니까 솔직히 영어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아이들을 좀 나눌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무작정 다 잘해야 된다는 생각은 솔직히 이제는 좀 들진 않거든요, 저는. 그리고 이제는 영어부터 컨설팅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보통 저희가 이제 컨설팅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를 보는데 이천십팔 년부터는 영어 점수에 대한 컨설팅 비중을 좀 높일 것 같긴 합니다, 저도. 그리고 대학교 기준을 세우는데도 영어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볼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리고 영어 과목으로 대학 선정이 시작이 된다라는 게 이제 영어부터 컨설팅이 시작된다라는 이 두 개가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영어 과목으로 대학 선정하는데 기준선이 좀 세워질 것 같습니다. 뭐 최저 맞추는 것도 그렇고 수시에 최저 맞추는 것도 그럴 것 같고, 정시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지만 서울대 라인으로 갈지 연대 라인으로 갈지, 만일 서울대 연대 라인으로 가는 우리 팔십 점대 아이가 있다라면 저는 솔직히 영어에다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라고 말은 못할 것 같아요. 컨설턴트로서. 그 시간에 수학이나 국어나 탐구를 더 마-, 많이 하라는 얘기를 할 것 같거든요. 고삼이 뒤로 가면 갈수록 유월 모평이 끝나는 그 시점부터 아마 그냥 팔십 점을 지키자, 그리고 대학 라인을 서울대 라인 쪽으로 짜서 한번 해볼까 라는 얘기를 하고 더 깊숙한 컨설팅으로 대학을 더 효율적으로 찾아주려고 노력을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는 영어라는 이 점수가 어떠한 대학을 기준, 대학을 선정하는데 솔직히 좀 중요해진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유월, 구월 모의고사 분석이 중요하겠죠. 아까 말씀드렸지만 고삼 같은 경우는 유월 모의고사가 끝났을 때 보통 수시 라인의 준비가 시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학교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영어의 어떠한 기준점을 잡고 대학 라인을 나눠야겠죠. 우리 아이가 막 칠십 점을 맞아요. 칠십 점을 맞는다라면 더더욱 영어 비중이 낮은 학교 쪽으로 컨설팅, 컨설팅 라인을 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칠십 점이 팔십 점 되면 좋겠는데, 아, 그거는 일단은 뭐라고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그런데 저 같으면 좀 효율성을 따지다 보니까 컨설턴트들은 솔직히 효율성 되게 많이 따집니다. 그리고 과목별로 분석했을 때 어느 쪽으로 효율성을 더 두고 가야 될지는 솔직히 계산을 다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영어가 이렇게 간다라면 저는 영어의 기준을 대학 라인을 짜는데 정말 많이 사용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리고 만일 유월, 구월 모의고사의 난이도도 저는 솔직히 되게 중요해졌다고 봅니다. 이천십팔 년부터 영어를 저는 난이도를 더 높일 거라고 생각은 모르겠어요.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유월, 구월 성적, 그러니까 시험지 보면 알겠죠. 이천십팔 년 고삼 아이들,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학년 고이가 이제 고삼 돼서 유월, 구월 시험을 봤는데 영어 난이도를 보면 더더욱 좀 명확하게 나오겠죠. 어느 정도 절대평가가 아이들을 만들어낼지가. 솔직히 유월, 구월 시험을 봤는데 유월도 그렇고 구월도 그렇고 시험지 난이도가 조금 지금보다 쉽게 나온다라면 영어에 대한 공부 비중은 솔직히 막판에 몰아갔을 땐 조금 낮추겠죠. 그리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제는 영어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웬만큼 다 끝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 때는 그 외의 과목에 더 많은 치중을 해야 되는 시대가 열리지 않았나? 특히 특목고 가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외고 같은 경우는 영어가 어느 정도로 진짜 잘 돼 있는 아이들이 가기 때문에 그 아이들은 외고가 솔직히 약한 게 수학이거든요. 그러니까 수학 부분을 솔직히 더 보강을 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솔직히 되게 많은 생각이 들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수능 영어 과목의 변화가 있을 거는 당연한 것 같아요. 예전처럼 똑같이 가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솔직히 대한민국의 컨설팅 바람이 좀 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대학교에서 입학사정관에 대한 학생부 전형에 대한 비중을 높이고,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들도 관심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학원 강사님들이나 그런 분들이 솔직히 관심이 좀 많아진 건 알아요. 그러다 보니 이제는 어 입학사정관 학생부 전형을 좀 배워야겠네 라는 분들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요번에 이제 뭐 모임도 갖고 스터디도 만들고 하면서 저도 깜짝 놀랐던 게, 이게 삼, 사 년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막 많이 배우려고 하시지, 많이 배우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지금은 솔직히 좀 많이 달라졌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 정도로 관심이 많아지는 게 수시에 대한 부분이 솔직히 좀 많이 높아지고 있거든요. 어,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수능 영어 과목도 좀 효율적인 부분을 이제 컨설팅을 하면서 좀 찾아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능 영어 같은 경우 뭐 수시도 마찬가지고 정시도 마찬가지지만 확실히 이젠 좀 효율적인 부분이 필요하지 않나, 무작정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상대평가로서 저 아이를 밟아야지 네가 등급을 높게 딸 수 있고 백분위와 표준 점수를 높게 딸 수 있다라는 그런 마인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등급을 보고 감점하는 체제의 대학교를 잘 분석하고 거기에 맞는 아이를 만들어내는 거가 중요하다고 보고, 대학교에서 이제 더 이천십팔 년을 더 구체적으로 발표했을 때 다른 과목의 비중이 어떤지를 잘 따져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오늘은 영어 절대평가 제가 뭐 학부모님들도 그렇고 우리 학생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강사님들한테도 약속을 좀 드렸었어요. 연대나 고대나 서강대 이렇게 조금 상위권 대학교들 발표 나면 영어에 대한 부분을 한번 이렇게 찍어서 어 그리고 이렇게 어 방송을 통해 갖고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학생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학원 뭐 관계자 여러분들이나 아니면 학교 선생님들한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이 분석은 예측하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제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간 겁니다. 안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좀 객관적인 부분을 가지고 제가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막 제 생각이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영어에 대한 부분은 좀 효율적인 부분을 가져가는 패러다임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영어에 대한 비중이 솔직히 좀 내려갔다는 생각은 듭니다. 예전처럼 막 영어 수학, 영어 수학이야 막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우리 아이가 영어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대학 라인이, 그러니까 대학 레벨이나 대학 라인이 달라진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분석을 통해 갖고 아이한테 좀 효율적인 부분으로 진행을 할 수 있게끔 음, 컨설팅을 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 영어 절대평가에 대한 저의 짤막한 생각이었고요. 컨쇼 방송은 <laughs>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